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늘 있었던 신진서 구단과 커제 구단의 첫 번째 바둑입니다. 이 바둑은 이제 신진서 구단의 흑번으로 시작이 됐는데요. 아주 그냥 신진서 구단이 화끈하게 그냥 몰아붙인 바둑입니다. 요번 LG배 28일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이 LG배에서 이제 우리가 가장 겁내는 상대가 커제입니다. 사실 커제가 아니면은 이번 LG배는 한국이 우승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대진이 좋습니다. 한국 기사들이 다 이길 수 있는데 누가 커제의 목에 방울을 달 것이냐, 이게 이제 팩트인 거거든요. 요게 이제 그래서 이번 이제 신진서 구단과 커제 구단의 몸풀기 과연 어떻게 됐을지 한번 보시죠. 자, 지금 흑이 세 칸을 벌렸고요. 백이 3-3 침을 하니까 흑이 맞고, 예, 무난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를 끊었는데 뭐 지금은 그냥 이렇게 맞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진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신진서 구단 그냥 가장 알기 쉬운 수법을 두었고요. 예, 여기 늘었을 때 이 우변 쪽을 받는 게 아니라, 예, 이렇게 날일자로 상변 쪽을 지키는 게 아주 중요한 수순이죠. 그리고 지금 백이 날일자로 오면 이걸 붙이고요. 넣을 때 호구 쳐가지고 단수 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두는 겁니다. 그래서 백이 막상 먼저 둔다고 해도 별게 없어가지고 여기는 심지어 그냥 이걸 아예 한 점을 잡아버려서 처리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 이 소목이니까 화점이면 이제 커제 구단이 바로 공격을 갔을 건데 소목이니까 바로 걸쳐갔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옆으로 붙여서 당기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흑이 붙였고요. 젖히니까 늘고 이었습니다. 자, 그러자 신진서 구단이 하나 호구쳐 두고 튼튼하게 이렇게 두었는데요. 지금 낮게 받는 거는 뭐 백이 벌려가지고 흑돌이 뭐 압박을 당하면서 요 또 좌변의 가치는 백이 이렇게 머리를 내밀고 있어서 여기다가 집 짓기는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신진서 구단이 그냥 침착하게 두었고요. 그러자 커제 구단이 아주 날일자로 그냥 느슨하게 두어갔는데 아주 이거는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두는 거죠. 근데 요거를 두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은 이렇게 두면은 귀에 흑이 완벽하게 살아 있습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이제 백이 공격당하는 것만 남아 있으니까 느슨하게 두는데 이때가 사실 신진서 구단의 기회였어요. 이걸 붙이고 그냥 참아 두었는데 뭐 이렇게 느는 수를 보면 어쨌든 커제 구단한테 심리적으로 많이 압박을 당하고 있는 건 사실이다, 이거 같습니다. 사실 지금은 흑이 센터링 한번 하고요. 젖히고 이으면은 여기서 백이 진짜 곤란해지는데 결국 이걸 잡긴 잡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요. 여기다 끊기면은 이 싸움은 뭐 백이 곤란하죠. 그렇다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두는 거는 흑이 백 한 점을 잡는 게 아니라 위를 나와 끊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곤란하죠. 왜냐? 이제는 단수 치고 이쪽으로 밀어버리거든요. 그럼 쫙 밀리게 되니까 또 단수 치지 않고 이거를 그냥 먼저 미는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요, 침착하게 두었고요. 넓게 벌려가지고 아주 장기전 모드로 가자 이럽니다. 근데 바둑이라는 게 참 신기해요. 백이 여기서 일단 커제가 지켰고요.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이제 커제 구단의 뒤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백의 페이스가 너무너무 좋은 이러한 상황이에요. 아주 기분 좋게 이것까지 두니까 신진서 구단이 붙입니다. 그러니까 위로 늘어달라 이건데 이걸 두면은 뭐 혹은 이런 식으로 이제 붙이고 젖히겠다 이거죠. 그러자 커제 구단이 반발을 했는데 이게 일단 문제의 한 수였어요. 아니 그냥 이걸 왜 안 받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두면은 한 방 날아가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이제 뭐 흑이 지켜야 되는데 결국 지킨다고 해도 뭐 이런 데 한번 가면 뭐 집이 아닙니다. 여기는 대책이 없어요. 흑이 지킬 수가 없는데 그곳을 먼저 들어가 가지고요. 신진서 구단 이제 어쩔 수 없이 반발을 합니다. 그러자 날일자로 두니까 밀었는데요. 이 두는 수순을 보면은 이제 커제 구단이 신진서 구단을 얼마나 만만하게 보는지 이 억지 바둑 두는 거 보시면 느껴지시죠? 그래서 막 이걸 두니까 한 칸 뛰었고요. 시받으니까 이었습니다. 끼워 이으니까 패를 들어갔는데 여기서 커제 구단에 일단 실수가 등장을 합니다. 뭐 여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백이 막으면 흑이 졸졸졸 올라오는 수가 있어가지고 두 점이 잡히는데 뭐 이거 두면은 이렇게 미는 두 방이 선수니까 백돌이 또 잡히게 됩니다. 위로 막고요. 잇고 끼워 이었고 패를 걸고 따냈습니다. 그러자 이제 커제 구단이 이렇게 두었는데 이으면 따내겠다 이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신진서 구단 보고 악수패를 좀 써라 이건데 여기서 따냅니다. 예, 여기서 커제가 말도 안 되는 실수가 등장을 했는데 커제 구단에 이거는 그냥 메워야죠. 왜냐면은 메우면 이제 수를 줄일 경우에 이게 패가 됩니다. 근데 커제는 여기서 이걸 잡고 갑자기 귀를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로 본인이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는 엄청난 착오가 있었습니다. 어쨌거나 이거를 선수로 잡아가지고요. 주고는요. 이 백이 뭐 살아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 이제 공격을 갑니다. 이제 기세 타기 시작한 거죠. 가르고 나오니까 젖히고요. 또 신진서 구단이 싸움하면은 뭐 둘째가라고 하면은 서로 하는 기사 아닙니까? 젖히니까 흑이 호구 쳤고요. 붙이니까 늘고 미니까 젖혔습니다. 느니까 이제 쭉 밀고 백이 이었고요. 밀고 이렇게 씌워서 이 흑돌을 공격하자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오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날짜로 씌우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은 뭐 여기도 잡았으니까 이제 대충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이쪽 백도 잡으면은 여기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이제 바꿔치기 하겠다 하고 예, 타협을 합니다. 근데 백이 잡은 거는 뭐 한 25집, 30집. 근데 흑은 한 40집 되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이득이죠. 자, 커제 구단이 또 붙이는데 여기에서 신진서 구단의 기가 막힌 수가 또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커제 구단은 사실 이걸 잡으려고 하면 한 수를 더 뒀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지금 이걸 단수 치니까 따내고요. 너무 간단하게 살아버립니다. 여기서 커제가 거의 뭐 심장이 철렁하는 거죠. 이런 데서. 뭐 이거를 안 두면은 그냥 달려서 살아버리니까 여기서 입구자를 둬야 되는데 밀고요. 막으면은 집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았고 눈목자로 갈라치기를 했고요. 찌르고 잇고 백이 붙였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렇게 두면은 커제 구단의 생각은 요거 찝고요. 막을 때 이제 이렇게 두겠다 이거죠. 그리고 이으면은 넘어가겠다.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이 신진서 구단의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 약간 경솔한 부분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말을 하는 부분인데, 그러니까 뭔가 왔을 때 그냥 무난하게 두면은 지금 바둑이 끝났죠. 뭐 이런 거 두거나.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변수를 만들어 줍니다. 그러니까 커제가 보통이 아니에요. 이제 끊고 뚫었고요. 여기서 또 한번 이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이 바둑은 뭐 이렇게 여기가 끊겨가지고, 그러니까 백이 팻감이 없어요. 팻감이 없어. 그래서 여전히 이제 흑의 우세다. 한번 헛스윙을 하긴 했지만 백이 붙였습니다. 이 장면이 이제 마지막 승부처인데 백이 붙이고 이게 젖히니까 커제도 따라서 젖힙니다. 여기서 느는 건 이제 흑도 따라서 이렇게 늘어가지고 뭐 이거 살아도 망한다 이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여기는 백의 영역이었고 이게 진짜 살려고 하면 악수를 좀 여러 개 둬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산 다음에 흑이 이거 쑥 빠지면은 뭐냐, 이것도 요런 거 가르는 게 있으니까 백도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은 뭐 여기만 공짜로 날아간 거죠. 그러니까 커제 입장에서 이제 선수로 타개해야 되는 이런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신진서 구단도 늘면은 뭔가 젖히고 이런 거 둬가지고 끊기는 거 나오고 하면 좀 모양이 찝찝하니까 또 이런 거 붙이는 거, 예, 센터링 나오면은 답이 없으니까 끊고 강공으로 갑니다. 잇고 단수 치고요. 여기서 커제가 무지하게 수읽기를 하다가 이거를 이제 단수 쳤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거의 여기서 백이 이제 이렇게 바둑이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뭔가 좀 더 좋은 수가 어쨌든 있었는데 실전은 정말 최악으로 두었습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여기서 이렇게 <laughs> 요거를 이제 살리려고 하는데 이건 좀 너무 심했어요. 커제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이라도 깔끔하게 확실히 포기를 하고, 예, 106점 포기하고 그냥 타개를 해야죠. 근데 물론 이렇게 되면은 석점 잡아 먹힌 게 바둑도 불리한데 이것까지 뭐 먹히냐. 이래서는 내가 바둑 못 두겠다 하고 이제 그냥 버틴 건데, 이렇게 되니까 뭐 6점 살아가봤자 요 중앙흑이 뭐가 돼, 못 살아 있어야 되는데 중앙흑이 지금 살아 있잖아요. 그냥 요거는 한 끝내기에 불과하다. 근데 백은 지금 전체가 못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진짜 고난의 행군을 가야 하는 거죠. 붙였는데 나가고요. 이렇게 입구자 두니까 신진서 구단이 잡으러 가지도 않습니다. 그냥 살며시 둬가지고 그냥 뭐 살아가라. 예, 이렇게 하니까 커제 구단이 더 이상 이 장면에서 견디질 못하고 뭐 기권을 했는데요. 기권을 한, 이제 정확히 말씀드리면 시간패를 했습니다. 근데 시간패를 한 건데 뭐 시간이 진짜 없어서 시간패를 한 게 아니라 이거는 뭐 그냥 기권하려고 하다가 뭐 이렇게 어영부영 하다가 이제 시간패를 당한 거죠. 뭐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막 어디 둬야 되는데 아 이거 뭐 둘맛도 안 나고 그러니까 그냥 시간패 당해버리는 거죠. 근데 지금 이게 뭐 살려고 해도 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의 뭐 이게 진짜 다 잡힌 거나 다름이 없는데, 어쨌거나 요렇게 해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커제 구단과의 첫 번째 대국에서 10월 26일에 빅매치 첫 번째 대국에서 승리를 하고, 여기서 진짜 열이 받을 대로 받은 커제 구단이 두 번째 바둑을 또 두는데, 이때도 예, 신진서 구단이 백을 잡고 이 하변일 때 그냥 대마를 싹 잡아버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LG배를 앞두고 이제 커제 구단, 아니 신진서 구단이 커제 구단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 주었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이번 LG배 한국이 진짜 우승할 것 같은데요. LG배는 예, 한국이 우승하고 국룡상배는 뭐 최종 구단이 우승하고, 딱 이게 시나리오 아닙니까 이번에. 그래서 좀 요새 한국이 많이 졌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승부의 저울추를 맞춰줘야죠. 어쨌든 한국 선수들 모두 화이팅 하고요. 신진서 구단도 화이팅입니다. 그 여러분들도 모두 이제 화이팅 하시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팍팍 해주시면은 제가 강남바둑 이제 힘이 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바둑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